안녕하세요.
멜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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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리님.
예.
멜리님, 멜리님 무슨 띠예요?
저요?
네.
닭띠요.
저 앙구덕띠, 앙따봉띠. 저 안기모띠요. 아니, 방금 들었을 때 웃었잖아! 아니, 네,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 랑께와! 네, 생략하고요.
아.
오늘 <laughs> 상대는 매우 쉬운 상대입니다. 난이도는 노멀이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또 1대1 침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저번에 불방망이 때는 미션을 안 받았었죠. 안 받아서 적용을 안 시켜서, 저저번에 했던 미션, 예, 이렇게 저저번에 했던 미션을 보상을 받아서 이 보상을 받습니다. 예, 저는 다이아몬드 16개랑 에메랄드 16개예요. 멜리님은요?
저요?
네.
아, 맞아. 안 꺼냈다. 타임.
아, 맞아. 너 샷건 1이잖아. 샷건 하나잖아.
맞아.
어!
잠깐만, 통화.
어!
수고하세요.
아니, 초반부터 쓰기 있기 없기.
있기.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타임이요?
아, 총알 이게 아니야. 타임. 타임.
아, 안 돼, <laughs> 안 돼. 니 사정이야.
아, 머스키 총알 하자.
응, 니 사정이야.
머스키. 아, 형님.
응, 니 사정이야.
<laughs>
아, 기머리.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저의 미션은 이 미션입니다.
아.
<clears throat> 굉장히 쉬운 미션이죠. 바로 지금 당장 미션 수행할 수 있습니다. 멜리 해볼까? 뭔지 궁금하지?
해봐.
멜리 궁금하지?
뭐야, 난 궁금해 죽겠어, 아주 그냥.
오케이. 그러면 이 영어 읽어봐. <laughs> 이거 읽어봐.
여행을 떠나, 예.
아니, <laughs> 읽어보라고. 근데 나도 저 발음대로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어.
여행을 떠나. 형님, 형님.
<laughs> 미션 성공입니다. <laughs> 멜리한테 형님 소리 듣기. 미션 클리어.
<laughs>
<laughs> 아, 왜요?
장난하나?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그치, 그치.
네네네네. 아, 나 보상을 안 받았어, 근데. 오케이. 오늘 이거 초반 싸움 안 되거든요? 그냥 무조건 발릴 거예요. 멜리 처음부터 샷건 들고 있어가지고. 조용히 해라. 영어, <laughs> 플라이트도 못 읽는 게 어디서.
플라이트 알아.
못 읽었잖아요, 근데. 뜻도 몰랐잖아요.
아, 읽었다니까.
얘 영어는 그냥, 에? 말하고 쓰는 데 있는 거예요, 의미가.
아, 예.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우와. 오. 우와. 에! 죄송합니다. 다 할게요.
여섯! 다 숨겼다. 이거 초반 싸움 무조건 밀리거든요, 이거. 무조건. 아, 근데 제 초반에 샷건이란 게 말이 돼요, 니마?
예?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양심이 어디 있는 거예요?
엉덩이요.
<laughs> 와, 왠지 더럽더라 진짜.
<laughs>
<laughs> 왠지 더럽더라. 엉덩이 더러워가지고 양심도 더러운 거였구나.
음. 이게 뭐야?
그렇죠, 그렇죠. 잠깐 누가 왔죠? 잠깐 누가 왔죠?
이게 뭐야?
잠깐 누가 왔죠? 잠깐 누가 왔죠?
이거 봐, 이거 봐.
네! 아이, 다 같이 때렸는데. 아, 내 몽둥이.
아, 뭐야? 뭐야?
아, 나 브릿지만 배웠어도, 아, 진짜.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아직 가격 조정을 안 했는데, 불방망이를. 근데 딱히 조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막 사슬세 이상 사면은 불방망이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넉백 말고는. 왜냐 하버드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딱히 막 그런 거 안 해도 될 거라 생각했어요.
숨어있는 거 다 아는데. 숨어있는 거 다 아는데.
알면서 왜 그래요? <laughs> 잠깐 버리고 와라. 잠깐 버리고 와라. 잠깐 버리고 와. 잠깐 버리고 와. 잠깐 버리고 와. 잠깐. 이거. 잠깐 버리고 와. 잠깐 버리고 와. 잠깐 누구 와?
저걸 숨는 거야, 숨은 거야, 저거? <laughs> 저게 숨은 거요?
<laughs> 들켰다. 아, 멜린이 우리 사이 이렇게 인기 없. <laughs> 멍청한 자식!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나 죽겠다, 잘못하면. 닌자 브리티! 닌자 브리티를 배웠다면은 살았겠지. 아.
불방망이만 들고 간다. 왜냐, 난 남자니까. 진짜 남자.
<laughs> 그래, 그럼 무슨 상관이에요.
난 남자. 우리 아버지가 물려주신 불방망이.
<laughs> 돌아가셨어요?
저기요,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죠.
<laughs> 아니, 물려줬다며요.
와봐.
아이,
와봐.
에이.
와봐.
간다. 간다.
와봐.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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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샷건 들고 있었어. 와, 저거 잡았으면 진짜 레알 그건데. 아. 맞아. 내가 왜 이 생각을. 왜? 아, 그래. 장기전 갑시다, 여러분들. 멜리님. 멜리님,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멜리님, 그런 거 또 어디서 배웠어요? 아!
에이?
멜리님, 아, 그러지 마세요. 아, 멜리님, <laughs> 그러지 마세요.
에이?
멜리님, 진정하세요.
아, 그 다음에 이거 하버드로 하면 안 되겠다. 이게 우클릭 할 때마다 약간 반응이 느리네요. 아니, 손이 왜 이렇게 들어있지? 이게?
형님 침대 하나 부셨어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아이씨, 저리가. 그러지 마세요. 마우스 왜 이렇게 돌아가냐? 오케이. 아, 그러지 마세요.
에이, 에이, 그러는 거 아니지.
그래.
에이, 이러는 거 아니지.
아이, 그러지 마세요.
에이,
아, 진짜!
오, 형 봤다.
야, 뭐야? 뭐야? 아, 저 기절 걸렸었어. 위험했다.
에이,
야, 일로, 일로, 잡았다.
에이, 에이, 아!
잡았다. 인성질 잡았다. 샷건 없었네. 아, 이 자식.
샷건 들고 다니겠네. 바보 다니네.
한 번씩 들고 다니세요.
뭐라고? <laughs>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laughs> 아, 뭘 잡아요. 잡을 것도 아닌데.
어? 뭐지? 양털이 수상해 보이지? 어? 양털 이렇게 수상해 보여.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이 자식. 이런 눈치 빠른 놈들이 싫어.
<laughs>
<laughs> 아이, 뭘 생각하냐.
아이, 왜 이렇게 뻑큐 먹으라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맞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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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맞짱, 맞짱, 남자답게, 남자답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남자답게 하면서 이 자식. 맞자, 맞자.
근데 침대 하나 부족걸랑요.
아, 미친, 있지도, 나무 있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laughs>
어이.
네. 오케이, 기절 실화냐? 어우, 너무 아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멜리님, 멜리님, 멜리님. 아, 멜리님, 멜리님, 그러지 마세요. 오케이.
아, 누워야겠다.
샷건, 샷건이죠, 샷건.
아.
아, 뭐야, 꼈어!
호선이, 호선이.
빨리 눌러. 오케이, 오케이. 이 자식 일로 와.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아, 내 다이아. 야, <laughs> 지금 뭐하니?
도망 306개 지내면 306개.
어이, 뭐 사고 있었어? 깜짝아, 깜짝아. 어허. 너만 사. 뭐, 전벌레. 아, 전벌레 쫓아오지 마. 오케이. 예. 아, 전벌레. 아우, 전벌레 개 많아. 아! 아, 야, 뭐. 전벌레, 전벌레. 뭐야? 야! 너도 왜, 자, 아니, 뭐야, 진짜 전벌레. 아, 아이, 그만하세요. 그만하시라고요! 그만하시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오케이, 답은 존보다. <laughs> 답은 존보다. 아! 아, 정말.
어쩔 수가 없네 이거.
네. 뭔데요?
아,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어허.
에.
부지 마, 부지 마라, 부지 마라. 오케이.
아, 아무튼
아, 적당히 하세요들. 예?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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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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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아, 아까. 근데 어차피 일반 화살이어가지고. 아, 진짜! 아, 진짜, 깔짝깔짝, 아저씨. 대야. 아유, 그만 부시세요.
Are you want to? Are you want to?
아.
I'm fine. Thank you.
<laughs> 야! 에이씨. <laughs> 저리가 오지마.
<laughs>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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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버르장머리 없는 거. I'm fine, thank you. And you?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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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자, 아, 안 돼! 야, 혁명은 시작된다. 혁명은 시작된다. 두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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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두둔둔, 두둔, 혁명은 시작된다.
왜 전에
진짜. 아이, 몸에 화살 꽂혀. 니 어깨 봐봐, 오른쪽. 꽂혔는데 안 맞아. 야, 마이크 껐냐? 마이크 꺼졌어, 너.
아, 말 끄고 있구나. 나 혼자 느려, 느려 이러고 있었어.
아니, 두 번 꽂혔는데 안 달아있어. <laughs> 아! 아, 진짜 판정 진짜 짜증나.
아, 여기!
아, 판정 진짜 짜증나. 그쪽이 유리하니까 그쪽이 끝내.
아, 침대 봐봐. 근데 침대 부셨거든. 다 침대 터트려가지고. 봐봐. 보기만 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보기만 해달라고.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보기만 해달라고. 보기만 해줘.
아니, 절대 아니야.
보기만.
<laughs> 절대 아니라니까. 내가 말하잖아. 절대 아니라고.
아니, 봐봐. 보기만 해봐.
아니, 절대 아니라고요. <laughs> 절대.
아니, 보기만 해보라고요.
아, 알았어. 볼게. 아, 진짜. 그치? 아, 오지마.
안 가. 지금 갈 생각도 없어, 지금.
아, 안 부셨어요. 아, 진짜.
두 개 다 살아있어?
의심. 아, 왜 이렇게 의심하는. 아, 하나만 부셨어요. 하나만 부셨어요.
왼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확실히 부셨으니까.
<laughs> 아, 진짜 또 이럴 거예요, 우리? 우리 또 이럴 거예요? <laughs> 우리 계속 이럴 거예요? 아니, 그만하라고! 야! 그만하라고! 우리 계속 이럴 거냐고요. 아, 그만. 아, 솔직히, 그만합시다. 아, 그만합시다. 아, 진짜. 아, 우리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왜 그만해.
우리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그니까 내 말이 언제까지.
아니, <laughs> 님이 그 앞에 베기만 안 타고 되잖아요.
아, 그럼 옷에 뚫고 오지. 난 항상 뚫고 오잖아.
아니, 뭔 뚫고 와. <laughs> 뚫고 오면 맨날 뭐 시청자들이 바보라 하더만. 아, 없어요. 아, 그만하세요.
아, 저 위에 있었네.
<laughs> 뭔 위에야?
뭐야?
위에 있지도 않은데.
잘못 봤구나.
<laughs> 아, 그만. 우리 사이 계속 이럴 거냐고. 우리 계속 이럴 거예요? 네? 우리 계속 이럴 거냐고요? 어허.
오? 오? 오?
<laughs> 우리 계속 이럴.
아, 빨리. 아, 뭐야. 언제까지 이럴 거야.
아, 님이 오세요.
지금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
님이 공격하는 거잖아요. 님이 뚫고 와야죠. 그러면서 나보고 뚫고 오래, 이 자식이. 수비하는 입장에서. 아! 왜 안 맞아?
<laughs> 아니, 갈래. 아, 뭐야. 재미없어.
아, 안 맞아. 이거 뭐야. 정확히 다 달련.
언제까지 이럴 거야?
우리 사이 언제까지? 아!
언제까지 이럴 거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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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안 죽어! 신의 무빙, 신의 무빙, 신의 무빙, 아! 신의 무빙, 내 무빙이. Oh my god, oh my god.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laughs> 다 부셨다.
안 돼!
아, 뒤에, 아, 무슨 중앙에다 숨겨놔. 뒤에 숨겨놓을 줄 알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육구인!
야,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야, 왜 안 맞아?
뭐?
야, 야, 이 자식 화살 다 쓴 거 봐. 그래서 돌진한 거였구나. <laughs> 니도 돈 없을 텐데, 이제. 이제 안 나와, 돈이. <laughs> 이제, 이렇게 장기전은 처음이지?
언제까지 이럴 거야 도대체?
아, 님이.
난 잘못 하나도 없어. 그쪽이 잘못한 거야. 따따따나지 아일랜드. 빨리 좀 끝냅시다. 지금 한 시간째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 <laughs> 한 시간 많아요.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전 4분 뒤에 나가야 돼.
아니, 님이 잘하세요. 님이 이겨야죠. 님이 유리했잖아요, 지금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거기 있는 거 다 보이고, 화이팅! 오씨, 화살이 없는데, <laughs> 화살. 아! 짜! 카타나! 아! 아, 좋았어. 인간 승리 간다. 화살.
불방망이에 모든 걸 건다.
돈 없어요?
<laughs>
<laughs>
핵끄지 빌런이야 지금. 아 빨리 오세요. 오든가 말든가. 왜 저래?
아, 님이 수비하고 있잖아요. 님이 수비하고 있잖아요.
떠나자 아일랜드.
아, 또 판정 이날리다.
떠나자 아일랜드.
아, 이거 또 판정 이날려.
<laughs>
판정 또 이날려, 판정.
오!
아. 아.
오이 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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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하이픽셀에서 당하던 방법인데? 아. 피 없다.
오이시.
지금이다. 정글북 있나? 아! 아! 내 큰 꿈이! 아! 갑옷 없지만 카타나 엄청 세다! 멜리님, 무승부 할래요?
네?
<laughs> 무승부를 신청합니다.
무슨 거?
수락하시겠습니까?
네.
네?
아니다, 여기서 먼저 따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아, 그건 불공평합니다. 왜냐면 님 속공 있잖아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님 속공 있잖아요. 승부를 꼭 가려야 되겠니?
아니죠. 무승부 해도 되죠.
근데 좀 좀 만족스럽지 않아 보이는데, 네 얼굴 지금.
아니에요.
스폰 포인트.
무승부.
이제 스폰 포인트 지금 설정하고 있는데.
무승부. 어어어.
야, 짜!
이거 봐, 이거 봐.
뭐해?
아! 뭐야? 아니 진짜 할래 했어요?
예, 아니, 장난.
아, 그럼 마지막으로 승부 낼 필요 없다.
예. 그쵸.
알겠습니다. 무승부합시다. <laughs> 아니 이걸 못 발견해가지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있어?
일로 와봐. 멜리 이거 보면 약간 자살할 것 같은데.
응? 어디 있어?
<laughs> 없어. 내가 생각한 거 없어.
옵시디언 회의가 안 된다며. 저기요, 회의가, 저기요. 저기요. 회의가 안 된다며.
<laughs> 야, 정신승리. 오케이. 아, 뭔 소리예요? 여기 있던 거 부서졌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게 부서지고 여기 있는 게 남은 거야.
부서졌어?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obsidian fake가 된 거지. 님 심리전에 계속 걸렸던 거지. 그래서 나는 불리한 상황에 <laughs> 무승부를 쟁취했고 정신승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미션 뭡니까, 멜리님? <laughs> 와, 멜리 집 깨끗한 거 봐. 와우.
와, 근데 와, 진짜 엄청 오래 했어. 한 시간 한 거.
<laughs> 와, 숨겨놓은 거 봐. 인성. 네, 그럼 바이!